요즘 중국에서 이민호 씨와 김수현 씨의 인기는 상한가를 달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합니다. 게다가 두 스타의 인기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또 막상막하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민호 씨가 수지 씨와의 열애를 인정하면서 김수현 씨의 행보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 열애설이 이민호, 김수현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가져오게 될까요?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한류스타 이민호가 수지와의 열애 공개 후 처음으로 중국에서의 공식 일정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중국 텐진에서 열린 모 브랜드 프로모션 행사에 참석해 중국 팬들과 만난 이민호. 천 명 이상의 팬이 모여 열애 공개 후에도 여전한 인기를 자랑했는데요. 이날 행사가 열린 호텔 밖에는 엄청난 인파가 몰려 북새통을 이룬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 화이트 수트 차림으로 무대에 선 이민호는 여전한 환한 미소와 따뜻한 팬 서비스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프로모션과 함께 진행된 현지 매체와의 기자회견에서 열애를 공식 인정한 연인 수지에 대한 언급은 없었는데요. 수지와의 열애가 공개되며 우리나라와 중국 대륙까지 뜨겁게 달궜던 이민호. 이번에는 장쯔이와의 중국 영화 출연설로 또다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죠. 장쯔이와의 합작 소식에 대해 이날 이민호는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릴 것 같다라는 조심스러운 입장과 함께 현재는 출연 제의만 받은 상태며 아직 대본이 완성되지 않아 대본을 받아보지 못했다. 많은 중국 작품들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민호의 열혈 팬이자 중화권 인기 배우 원영이가 이민호와 수지의 열애에 유감을 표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원영이는 이민호의 열애설을 접한 직후 자신의 웨이보에 잘생긴 오빠가 연애를 하게 됐다. 기쁘면서도 슬프다라며 울지는 않겠지만 나는 오늘 어떤 음식도 먹지 않을 것이며 핸드백 쇼핑을 다녀와야겠다라는 글을 올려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렇듯 열애 소식에도 중국에서의 여전한 인기를 증명한 이민호. 하지만 이민호의 열애설에 중국 대륙이 충격에 빠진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요. 일부 중국 팬들의 이탈 움직임이 보임과 동시에 막상막하의 또 다른 한류스타 김수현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 요즘 미모가 물오른 예, 수지와 있어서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수현 오빠랑 촬영을 해서 편하게 재밌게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민호의 연인 수지와 드라마에 이어 광고 등에 함께 출연하며 일명 수수 커플로 각광받아오기도 했던 김수현.
실제로 중국 내에서 김수현과 이민호의 인기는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만큼 대동소이한 상황이죠. 현지에서 받는 개런티부터가 박빙인데요. 최근 중국 언론이 게재한 스타들의 홍콩 이벤트 행사 비용에 따르면 김수현과 이민호는 나란히 홍콩 돈 육백만 달러, 한화 약 팔억 오천만 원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민호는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삼일 기준 이천팔백만 명 정도의 웨이보 팔로워를 보유함은 물론 작년 일월 설맞이 프로그램인 춘절연화회에 출연, 칠억 명이 시청해 그 인기를 증명했고, 김수현은 중국 내에서만 서른다섯 개의 광고에 출연함은 물론 중국 난징 유스올림픽 개막식에도 초청됐고요. 특히 중국 시진핑 주석의 아내 펑리위안이 시진핑 주석의 젊은 시절이 김수현과 닮았다고 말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중국 내 막상막하의 인기를 자랑하는 이민호와 김수현. 다른 점이 있다면 이민호는 젊은 층, 특히 이십 대 여성에게 지지를 얻는 데 비해 김수현은 고른 연령대가 좋아하는 스타로 알려져 있죠. 실제로 이민호는 최근 중국 내 설문조사에서 화이트데이에 사탕을 받고 싶은 한류스타 일 위에, 김수현은 삼, 사십 대 여성들이 꼽은 내 것으로 삼고 싶은 연예인 일 위에 올랐다고 하는군요. 이민호와 함께 중국 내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한류스타로 우뚝 선 김수현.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의 도민준으로 중국에서 한류 대세로 떠오르게 됐는데요. 지난 이십육 일 인천국제공항의 명예홍보대사로 위촉돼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수현입니다. 예. 예. 아, 예, 우선 이렇게 영광스러운 예, 위촉식에 예, 이렇게 좋은 자리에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아, 또 세계 최고의 공항인 인천공항의 명예 홍보대사로서 또 배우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듯 중국에서 엄청난 몸값은 물론 큰 인기와 함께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이민호, 김수현. 두 남자의 인기가 과연 어디까지 넓혀질지 한류스타로서의 행보에 더욱 귀추가 주목됩니다.